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가 왜 많은 직장인들에게 마지막 선택지로 고려되는지 실제 상황을 바탕으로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른다섯 살 직장인 민수 씨는 매달 급여일에 맞춰 생활비와 카드 결제를 관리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생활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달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한꺼번에 겹쳤습니다. 갑작스러운 부모님 병원비, 차량 수리비, 그리고 월말에 예정된 각종 고정 지출까지 동시에 발생한 겁니다. 통장 잔액은 빠르게 줄어들었고 당장 며칠 안에 처리해야 할 금액은 약 팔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은행 소액대출을 알아봤지만 승인까지 시간이 필요했고 카드로는 이미 사용 중이어서 추가 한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민수 씨가 알아본 방법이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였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 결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결제를 진행한 뒤 그 금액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구조입니다. 별도의 소득 심사나 복잡한 서류 없이 진행된다는 점 때문에 급한 상황에서 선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막상 알아보니 불안한 점도 많았습니다. 수수료를 정확히 안내하지 않는 곳, 상담 도중 조건이 바뀌는 곳, 불필요한 앱 설치나 원격 제어를 요구하는 사례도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민수 씨는 빠름보다 안전을 우선으로 두고 상담 과정에서 정산 방식과 입금 시간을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결제 후 약속된 시간 내에 입금이 이루어졌고 급한 지출을 무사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카드 결제일에 맞춰 계획적으로 상환을 진행하며 연체 없이 상황을 마무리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누구에게나 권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조건을 정확히 이해하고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일시적인 자금 압박을 넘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절차의 투명함과 스스로의 판단입니다.